하겠습니다. 자, fish also cooperate. 물고기도 또한 협력을 한대. 물고기도 또한 협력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한이라는 표현이 여기 나왔잖아. 그러니까 fish가 우리 앞에 이제 그 문장에 이어서 앞에는 우리 뭐 개미 이야기 나왔었죠. 그러니까 개미들이 이제 그 협력을 한다라고 나왔잖아. 자, 거기에 또한 fish들도 협력을 합니다라고 했어. 그래서 여기서 아이고, 자, 요게 이거랑 같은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대신에 이제 요거는 also는 첨가라서 문장에 여기다 적었는데 얘네들은 문장에 이렇게 앞에 쓰면 돼. 문장의 앞에. 그래서 또한 협력을 합니다. cooperate. 여긴 동사로 쓰인 겁니다. 협력을 하는데 as everyone knows. 자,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듯이 big fish도 종종 먹는데 little fish를 먹습니다. 자, 요거는 everyone. 단수 취급하니까 동사 뒤에 s 붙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자, 큰 물고기들이 종종 먹는데 little fish, 작은 물고기들을 먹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 자, 여기서 이제 그 big fish잖아. 근데 얘는 이제 일단 이렇게 fish라는 것은 단수 복수 모양이 이제 같게 취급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냥 fish가 여기서는 이제 어떤 큰 물고기들의 어떤 집합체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 마리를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동사를 갖다가 이제 s를 붙이면 안 되고요. 자, 복수형 동사를 적었습니다. 라는 거야. 이거 나중에 뒤에 한 번 더 해요. 자, 그러나 때때로 little fish는 돕는데 큰 fish를 돕습니다. 그래서 큰 fish들은 먹지 않습니다. little fish를 먹지 않습니다. 자, 그러나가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little fish, 작은 물고기, 작은 물고기가, 자, 얘도 복수 취급한 거야. 돕습니다. 돕다. 큰 fish들을, 그 큰 fish들을 돕는다 그랬어. 그 큰 fish들을. 그래서 그 큰 fish들은 먹지 않습니다. 뭐를요? 그 작은 fish들을 먹지를 않습니다. 자, 얘도 문장 이제 그러나가 들어갔기 때문에 문장 삽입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 요것도 내용적으로도 중요합니다. 라는 거. 자, 같이 공부해 두세요.
자, tiny fish, tiny fish. 자, 작은 물고기들인데 얘네들은 과학자들이 언급하는데 클리너라고 언급하는 이런 작은 물고기들이 swim, 수영을 하는데 자, 어디로? 입으로. 큰 물고기, 더 큰 물고기 입 안으로 수영을 한대. 그리고 더 큰 물고기들은 언급되어지는데 뭐로서? Client, 고객으로서 언급되어진대. 자, 이 문장 다시. Tiny fish는 여기서 뭐랑 같은 거야? Little fish지, little fish. 그죠? Little fish. 그 다음에 컴마 which 나왔습니다. 자, 우리 이제 컴마가 나오고 이게 which가 나오면 요 which는 있잖아. 문장 앞에 문장, 그러니까 문장 전체를 대신할 수도 있어. 컴마가 나올 때는. 아니면 일부 명사. 우리가 컴마가 없으면 앞에 있는 명사 하나만 딱 집어서 설명을 하는 말이었잖아. 그런데 컴마가 있고 which가 나오면 문장 전체이던가 일부 명사를 앞에 있는 일부 명사를 대신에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뭘 하냐면 자, 과학자들이 언급을 했는데 그런 fish를 뭐로서? 클리너로서 언급을 한 거야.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앞에 있는 요 tiny fish를 대신 쓴 대명사라고 보면 되겠죠. 이건 일부 명사이겠죠. 앞에 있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자, refer to A as B야. 이렇게 할 때 이 A는 명사거든요. 명사. 그러면은 이제 이 A가 수동태로 나갈 수도 있어. 명사가 목적어니까 얘가 앞으로 나갈 수 있잖아. 그러면 얘가 앞에 나가면 여기가 be PP가 되겠죠. 그 다음에 to as B가 붙어 있거나 아니면 요 as가 자, 뭐로 나가도 되냐면 관계대명사로 나가기도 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refer를 쓰고 여기는 능동으로 그대로 쓰는 거야. refer 그 다음에 as B. 자, 이런 식으로 두 가지로 씁니다. 그럼 여기는 수동이 아니네. 수동이 아니고 여기 목적어 자리 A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which로 쓴 거야. Which는 원래 tiny fish니까 그래서 과학자들이 tiny fish를 뭐로서 부른다? 클리너로서 부르는 거야. Cleaner, 청소하는 거, 청소부로서 부르는 tiny fish는 수영을 하는데 어디 안으로? 더 큰 fish 안으로 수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또 나왔네. 컴마. 자, 요 더 큰 fish는 또 언급되어지는데 요거는 수동이네. 그런데 여기는 수동이네. are referred 수동. 자, 뭐로서? 고객으로서 언급되어집니다. 이렇게 client. 자, 그래서 얘는 관계대명사 which 얘가 which로 쓴 다음에 앞에 있는 말과 똑같으니까 which로 쓰고 또 수동태로 바꾼 거야. 그래서 be PP의 문형이 된 거잖아요, 여기. 그래서 자, 그런 다음에 컴마 that이 컴마 which가 나올 때는 우리가 보통 이제 앞에 선행사의 명사가 있고 이렇게 꾸며주는 말일 때 관계대명사 뭐 which 쓰면 that으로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런데 여기는 컴마가 나올 때는 절대로 뭐야? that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야. 컴마 that은 절대로 쓸 수가 없다라는 거 하나 더 알아두시고 요거는 외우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딸달달 여기는 완전 중요, 완전 중요. 그러니까 문법적으로도 중요하고 내용적으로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는 앞에는 수동, 여기는 능동으로 이렇게 쓴 거야. 같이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그리고 동사도 여기 are 있잖아. Big fish를 복수 취급하니까 지금 are이잖아. is가 아니고. 그러니까 요것도 조심해서 보라고. 아까 지금 계속 그 얘기 했는 거잖아. S 붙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처럼 여기도 복수형으로 받은 거란 얘기죠. 자, cleaners, 그 클리너들, 청소부 물고기들은 먹습니다. Parasite, 기생물, 요 기생충, 기생충. 기생충을 먹습니다. In the client mouth, 그 고객의 입에 있는 입에서 기생충을 먹습니다. 이게 the cleaner, 똑같은 대명사가 뭔지 알고 있어야 되는데 the cleaner는 뭐죠? Tiny fish죠. Little fish죠. 같은 겁니다. 전부 다 같이 같이 다 알아두세요. Tiny fish들은 먹는데 기생충을. 자, 요것도 client. 그 client는 여기서 뭘 얘기하는 거죠? 큰 물고기. 그쵸? 큰 물고기야. Big fish야. Big fish. 자, after cleaners do their job. 그 이제 청소부 물고기가 그들의 일을 다 한 후에 client, 고객들은 하게 하는데 그들이 그냥 가게 합니다. 뭐 대신에? Swallowing them. 그들을 삼키는 대신에. 자, 이 문장도 중요하네. 자, the cleaner. The cleaner는 누구를 얘기하죠? 자, 요거, 얘네들은 그들의, 자, 그들의 일은 요거죠. 그들의 일, 자, 그들의, 여기, 클리너들. 자, 그들의 일을 다 한 후에 그 client, 그 이제 큰 물고기들은 자, 나가게 합니다. Them, them이 누구야? Them이 그 tiny fish, the cleaner들이 go 나가게 합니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의 형태로 적었죠. 자, let 하게 하다 동사 원형 적었습니다. 뭐 대신에? 자, 그것들을 삼키는 대신에. Swallow가 삼키는 거야. Instead of는 전치사거든요. 뒤에 반드시 뭐 써야 돼요? Ing 써야 돼. 그 다음에 이 them은 누구를 가리킨 거야? 또 뭐야? 클리너. 그죠? 이 them은 여기서 누구를 가리킨다? 전부 다 클리너를 얘기를 한다라는 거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instead of 요거 전치사니까 반드시 뭐 써야 된다 그래서 ing 써야 돼. 다른 거 쓰면 안 됩니다. 자, 요것도 자, 전치사 뒤에는 ing 쓴다. 여기다 it 같은 거 쓰면 된다는데 또 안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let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 이 them이 뭔지도 the cleaner를 얘기를 하는 것이고, 이거 한 번 더 할까? 예전에 했나? 자, have, make, let 이렇게 나오면 목적격, 목적격 보어 쓰잖아요. 그러면은 얘네들은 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반드시 뭐 쓴다? 동사 원형의 형태만 쓴다. 자, 그런데 이게 하게 하다의 뜻이었잖아. 근데 우리가 이제 하게 하다 중에서 allow라는 단어가 있어. allow. 얘도 하게 하거든요. 하게 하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 얘네랑 뜻이 같아. 같은데 얘네들은 이 동사는 다른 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써도 돼? to 동사 원형을 써도 똑같은 표현이야. 뜻은 같아. 뜻은 같은데 얘네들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만 쓰는데 얘는 뭐다? to 동사 원형을 써. 그래서 여기를 let을 갖다가 뭘로 바꿔? allow로 바꾸고 them으로 쓴 다음에 to go라고 써도 돼. allow라고 동사로 바꾸면 이렇게. 그러면 to 동사 원형을 쓰는 거야. 여기다가 to 동사 원형. 여기는 반드시 to를 써야 되거든요. 거기까지는 같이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the cleaner, 작은 물고기들이 get a meal, 식사를 하고 그리고 그 고객은 큰 물고기는 얻는데 더 큰, 뭐야, 건강한 입을 가지게 됩니다. 갖게 됩니다. 이렇게. 자, 여기 됐죠? 지칭 추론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자, 때때로 그 작은 물고기들이 chew, 씹는데. 자, 어디를? 벽. 그 고객의 fish의 입을 씹는데, 그러니까 입을 꽉 물어버리는 거야. 고객은 큰 물고기의 입을 꽉 물어버린대. 잘못 이렇게 깨끗이 하다가. 자, 그래서 비록 이것이 고통을 야기하긴 하지만 큰 물고기들은 여전히 먹지 않는데 little fish, 작은 물고기들을 for two reason, 두 가지 이유로 먹지 않습니다. 다시, 자, 이러한, 이것이 뭐죠? 자, 이것이 뭡니까? 뭐야? 앞문장인데 청소부 물고기가 손님 물고기 입안에 내벽을 무는 거야. 이러한 것이 고통을 야기하긴 하지만 큰 물고기들은 여전히 먹지 않아요. 그 little 작은 물고기죠. 아까 tiny fish야. 이 ones는 뭡니까? Fish들.
Fish들을 먹지 않습니다. 두 가지 이유로. 그러니까 이제 fish가 단수 복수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여기 이제 우리가 ones라고 받은 거야. 그래서 여기는 복수로 받으니까 전부 다 fish를 대신해서 ones로 받은 거. 우리가 단수를 받을 때는 보통 one을 쓰잖아요. 이 대명 부정대명사를. 그런데 one으로 받지 않고 ones로 받은 거야. Fish를 전부 다 여기서 복수로 취급을 했기 때문에 작은 물고기들입니다. 그래서 Fish 여기다 fish라고 써도 되지. 그러니까 작은 물고기를 먹지 않는데 두 가지 이유로 먹지 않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이유로 먹지 않습니다. 자, first 첫 번째. 첫 번째는 뭐냐면 클리너 작은 물고기들은 너무 작어 먹을 수가 없대. 아니, satisfy는 만족시킬 수가 없는데 그들의 배고픔을 너무나 작아서 만족시킬 수가 없고요. 첫 번째가 그거야. 자, 여기 too to 구문 나왔으면 너무나 작아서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too to 구문. 아니면 이제 너무 작어 만족시키기에는 너무 작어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럼 우리 이거 예전부터 많이 배운 거 있잖아요. 자, 일단은 요거 중요하니까 외우시고요. 자, 요거를 좀 지워 보겠습니다. 자, 요 문장을 우리가 이제 지금 이거는 주어 이렇게 동사, 주격, 보어 이렇게 하나의 문장이 돼버렸는데 얘를 주동, 주동 두 개의 문장으로 연결하면 이렇게 써도 돼. 자, so 여기를 so small 요까지는 적었죠. 그 다음에 접속사 that으로 연결하는 거. 우리 to동사 원형은 어차피 문장 하나 줄인 거니까 또 하나의 문장을 쓰려면 접속사 that을 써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they 자, 클리너들은 클리너들 그러니까 너무나 작아서 자, 이 그들은 클리너들이 작은 물고기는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satisfy. 그쵸? 그들의 배고픔을 이 그들 여기서 그들은 누구죠? 여기서의 그들은 큰 물고기를 얘기를 하는 거야. The bigger fish, bigger fish, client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들의 배고픔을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they라고 이렇게 써고 나와도 이제 여기 다른 they죠. 여기서의 they는 당연히 작은 물고기들이 그들의 큰 물고기의 배고픔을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이렇게 바꾸어도 됩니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satisfy라는 단어가 나왔잖아. 이게 만족시키다인데 충족시키다 그래서 fill로 바꿔서도 돼. 아니면 meet 이렇게. 아니, fill입니다. fill. 글자가 왜 이러니? 아이고. 다시 쓸게요.
이렇게 feel이라던가 meet으로 바꿔 써도 돼. 자, 이 표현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여기를 다시, 여기까지 다시 해야 되거든요. 밑줄을 다시 여기까지. 자, 둘째로 it은 좀 어려워. 찾기가 좋은 클리너 청소부들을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 it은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에 해당하는 말이야. 좀 어렵어. 그러니까 청소부, 좋은 청소부 물고기를 찾기가 어렵다고요. 그쵸? 이 좋은 청소부가 아까 little fish를 얘기를 하는 거죠. Tiny fish야. 전부 다 같은 대상을 가리키는 말이죠. 자, 됐습니까? 자, 일단 그 이제 청소 작은 fish랑, 아이고, 여기서 끊으면 안 되는데. 자, 작은 fish들과 큰 fish들이 어떠한 trust, 믿음을 만들면, 일단 만들어내면 그 이제 큰 fish들이 원하는데 협력하기를 원한대. 그 청소부랑 협력하기를 원하고 그리고 그들은 그것들을 주변에 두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자, 이 문장도 일단 그 little fish랑 그 다음에 큰 fish가 establish trust는 뭐야? 믿음이라는 것을 만들면, 이렇게 만들면. 자, 이 문장 중요해요. 이 문장 중요하고요. 자, 얘도 믿음이잖아. 자, 요거 좀 옆으로 갈게. 자, 요게 어떤 믿음을 얘기를 하는 말이거든요. 요거 대신 써도 돼. 그러니까 credit, belief, faith야. 이러한 믿음을, 그쵸? 신뢰성. 요게 confidence 하나 더 써도 되겠대. 자리가 없네. 이렇게. 아이고. Confidence다. 자, 그런 신뢰를 만들면 그러한 그 이제 물고기, 큰 물고기들은 뭘 원해요? Cooperate with, 협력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봐봐. And 그리고 여기 keep이라는 동사 원형 나왔죠? Keep around는 주변에 두는 거야. 그러한 것들을 뭐야, 이거는 클리너들을 주변에 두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 요 keep은 어디에 연결된 거니? To에 연결된 겁니다. 이거. 원하는데 두기를 원하는 거잖아. 그래서 to keep입니다. To keep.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반드시 keep them around가 돼야지 keep around them 이렇게 쓰면은 안 된다라는 거 하나 또 문법적으로 하나 알아두시고요.
그러니까 이제 them이라는 것은 이제 클리너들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 이거는 around가 전치사가 아니고 부사야, 부사. 부사이니까 이제 끝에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요 문장 중요한 거. 자, 일단 그 고객과 클리너가 믿음을 만들어내면, 자, 그리고 자, 협력하기를 원해요. 그리고 그것들을 주변에 두기를 원합니다. 아, 이렇게 됐어요. 자, 요건 여기까지 합니다.